이제 우리 시대정신님께서 수식 쉽게 바꾸는데 성공, 예, 잘하시고 힘내시라는 의미에서 우리 유익남이 책을 냈네요. 예. 근데 2등을 했대. 1등이 조국이고 2등이 이 유익남 책이에요. 올바름이라는 착각. 야, 우리 시대정신님이 책 내면 2등 하실라? <laughs> 어쨌든 유익남은, 예, 조던 피터슨을 스승으로 삼아서 낸 책이 이 유익남 책이거든요. 시대정신님은 인드라를 스승 삼아서 낸 책인데, 예, 낼 예정인 책인데, 예, 참고하시라고, 힘내시라고. 예, 유익남이 아주 신났습니다. 예, 깜짝 놀랐어요. 예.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이제 6월이 오면 성년을 다시 뜬다는 인드라 전망. 요거는 다시 인드라 좀 체력이 약해요. 지금 잠을 안 자가지고, 예, 좀 자주 쉬겠습니다. 빨리 돌아오겠어요. 댓글들 많이 달아주세요. 예.